할렐루야. 오늘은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에 대해 정확히 먼저 짚어주시고 그리고 그 뒤에 말씀을 하시고 또는 비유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비유로 처음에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그 비유를 말씀하시는 의도, 주제를 정확하게 언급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불의한 재판장에 대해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아무리 불의한 재판장이 있을지라도 한 과부가 와서 계속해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부탁하면 번거롭고 괴로워서라도 과부가 요청하는 것을 그 원한을 풀어줄 것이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사람의 원한을, 그 사람의 모든 어려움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1절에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바와 같이 기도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는 어떻게 기도하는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대한 명확한 자세한 설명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는 항상 하는 것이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기도합시다. 불의한 재판장 비유를 잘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평평한 운동장에서 공정하게 경기를 해야 하는데 운동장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쪽 팀은 유리하게 되고 한쪽 팀은 불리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표현을 씁니다. 기울어진 운동장과 같이 재판장이 불의하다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재판장이 공정하지 못하고 불의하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등장합니다. 공정한 재판장일지라도 재판을 받기조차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기도에 대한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 비유에 나오는 재판장은 불의한 재판장이었습니다.
그 불의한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있습니다. 이 과부는 매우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겠지요. 그 과부에게 원한이 있습니다. 풀어야 할 매우 힘든 일이 있다는 것이지요. 원한이 있는 이 과부는 그 원한을 풀기 위해 자주 재판장에게 가서 그 원한을 풀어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부의 행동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부의 행동 자체가 기도하는 사람, 항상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와 모습에 대해 알려주시려고 그 비유를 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과부는 재판장에게 갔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고 원한이 있고 특별히 매우 힘든 일이 있으면 내가 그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직접 나서서 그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요. 그러나 그 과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과부는 직접 원수를 갚지 않고 공정한 절차를 따라 일을 해결하기를 원했습니다. 불의한 재판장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차에 따라 모든 이 일을, 불의한 일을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푸는 공정한 절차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것, 하나님 앞에 매우 공정한 절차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하러 나오십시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 모든 절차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 불의한 일이 있을지라도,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있을지라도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주 계속해서 그 억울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호소했습니다. 기도는 이와 같이 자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요청하고 호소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과부는 억울함 때문에, 매우 이 억울하고 힘든 일 때문에 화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자주 재판장에 가서 차분하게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을 여러 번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저는 읽을수록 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의한 일을 당한, 어려움을 당한 과부가 매우 감정적으로 매우 흥분하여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재판관에게, 불의하게 자기에게 대할지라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불의한 재판관일지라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가서 호소합니다. 나를 도와달라고 호소합니다. 마음이 참 차분해집니다. 과부는 억울함 때문에 화를 내지 않습니다. 다만 자주 재판장에게 가서 차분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격하게 호소하고 있다기보다는 나의 원한을 풀어줄 것을 정중하게 존대하며 정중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과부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들어주신 한 과부의 모습을 그려보며 기도에 대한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간 과부와 같이 차분하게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 자주 기도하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자주 기도할 것을 말씀하심과 동시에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비유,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같이 살펴보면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불의한 재판장이 하나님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불의한 재판장이 이렇게 한 과부의 기도를, 요청을 들어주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불의하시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분명히 말씀해 주신다. 2절을 보십시오. 이 불의한 재판장은 어떤 사람이냐? 왜 불의하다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기 때문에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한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을 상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야 하는데 그 억울함을 풀어줄 사람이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함에 있어서, 항상 기도함에 있어서 낙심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부가 얼마나 자주 재판장을 찾아갔는지 재판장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5절을 같이 보시죠. 5절을 보시면 이 재판장이 기도를 들어주는, 이 요청을 들어주는 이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한마디로 불의한 재판관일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자주 찾아가는 사람을 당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 기독공보에 김학주 장로님이라는 이 장군 출신의, 군인 출신의 장로님이 간증을 하는 이 간증문이 7번째 연재되고 있습니다. 이분은 육군 사관학교 출신으로 삼성장군, 그러니까 중장으로 3스타로 예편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소령 때 육군 사관학교의 생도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때 사관학교 교장님이 종교를 자율화하는 바람에 예배를 드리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수십 명으로 급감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 일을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장로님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사관학교 교장이 되어 신앙을 전력화하는 데에, 복음을 전하는 데에 하나님의 소임을 다하겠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15년 동안 한결같이 하나님 기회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장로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극적으로 들어주셔서 결국 장로님은 육군사관학교의 교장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앙의 전력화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한 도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15년이라는 기간이 결코 짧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기를 끝까지 기도하며 매일같이 기도했다고 간증하는 간증문을 저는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복무할 때 저희 사단장님이셨고 저도 매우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장로님 사단장님과 함께 해결을 하게 되면서 저에게도 군생활할 때 간증이 있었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사람은 때로는 응답이 없어서 낙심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이 있지요. 낙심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낙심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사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낙심할 일도 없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비유에 대한 말씀을 하시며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8절을 보시죠. 8절을 보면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 재림의 날이 가까이 올수록 세상은 혼란스럽고 거짓 믿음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을 찾기 어렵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기도의 능력은 사라집니다. 기도의 열기도 식습니다. 기도의 모양만 있고 진실한 믿음의 기도는 찾기 힘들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하는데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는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낙심할까요? 왜 기도하면서 낙심할까요? 어떤 경우에 기도하다가 낙심하겠습니까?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언제 우리가 기도하다가 낙심하게 되냐면 기도의 응답이 더딜 경우 낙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늦어도 낙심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지금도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밤에 잘 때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하여, 우리 신도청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주시기 위하여 간밤에 바람의 방향을 바꾸어 주셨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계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가장 좋을 때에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 기도하다가 낙심하겠습니까? 두 번째로, 불의한 재판관을 만나 낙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도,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도 불의한 재판관을 만나게 되면서 낙심할 수 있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보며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의한 재판관보다 하나님은 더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믿음의 기도를 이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언제 우리가 기도하다가 낙심하겠습니까?
일의 진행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하는 기도 제목의 일의 진행이 예상과 다를 때 낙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든지, 기도하고 있는데 건강의 수치가 좋아지지 않는다든지, 기도하고 있는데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또는 내가 예상했던 방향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 기도하는 사람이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라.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입니다. 중간 수치를 중간에 기도하면서 중간중간 상황을 살펴보며 수치를 체크하며 더 열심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지속적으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낙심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전하실 정확한 주제를 우리에게 전하시기 위해 비유라는 도구를 사용하여 말씀하십니다. 비유를 말씀하실 때에는 분명한 의도가 우리에게 있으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 깨닫기 원하시는 분명한 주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는데 낙심하지 말아라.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곧 다가오는데 마지막 날에 이런 믿음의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을 보겠느냐 하고 우리를 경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낙심하지 맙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매우 위중하고 어려운 때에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에 대한 확실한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왔습니다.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항상 기도하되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항상 기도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나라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나라를 이미 두 손으로 꽉 붙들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신뢰하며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 재난 불이 다 꺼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복음에 참여하며 끝까지 깨어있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우리도 이렇게 어려운데 각 선교지 세계 곳곳에 선교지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성령 충만함으로 서로 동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환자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우리 윤인전 집사님, 하나님께서 모든 시술 과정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정영발 집사님도 속히 자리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기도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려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온 교우가 하나가 되어 기도하며 깨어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북한 땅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먹을 것이 없는 가장 어려운 이때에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속히 복음으로 통일되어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